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무는 굵게 썰어주세요. 파를 썰어주세요. 냄비에 갈비를 넣어주세요. 물을 넣고 십 분간 끓여주세요. 갈비를 꺼낸 후 삶은 물은 버려주세요. 갈비를 넣어주세요. 무, 파, 다시마, 물 이 리터를 넣고 끓여주세요. 다시마를 꺼내주세요. 뚜껑을 닫고 한 시간 정도 끓여주세요. 삶은 무와 파를 건져주세요. 거품을 제거해주세요. 소금 영 점 오 티 넣어주세요. 국간장 삼 티를 넣어주세요. 파를 넣어주세요. 마늘 일 티 넣어주세요. 후춧가루 영 점 오 티 넣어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